쌍꺼풀과 상안검 수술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쌍꺼풀하고 상안검 수술하고 헷갈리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쌍꺼풀은 일반적으로 젊은 사람이 하는 수술이고요. 상안검 수술은 나이 드신 분들이 젊어 보이는 수술입니다. 쌍꺼풀은 젊은 사람이 예뻐지는 수술, 그러니까 쌍꺼풀이 없는 눈이나 작은 눈을 새로운 라인으로 내가 원해서 또 의도적인 폴드를, 이중검을 만드는 수술을 쌍꺼풀 수술이라고 합니다. 쌍꺼풀 수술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매몰법도 있고 절개법도 있고 기타 앞트임, 뒤트임, 밑트임도 있고요. 그리고 그 안검하수가 동반된 경우에는 눈매교정술이라고 하는 눈 뜨는 근육의 근력을 강화시키는 수술이 같이 병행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상안검 수술은 젊은 사람의 쌍꺼풀하고 틀린데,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처지게 되는 거죠. 눈꺼풀의 피부가 처지면 피부가 덮입니다. 그래서 상안검 수술은 굉장히 자연스러워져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라인을 유지한 채로 덮여있는 피부를 절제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상안검 수술, 윗눈꺼풀 수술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 같은 얘기로 노인성 안검 수술이라고 또 얘기합니다. 그래서 쌍꺼풀 수술은 일반적으로 화려하게 폴드를 in out으로 하기도 하고 in fold로 하기도 하고 아웃 fold로 하기도 하는데, 나이 드셔서 수술하는 경우는 그렇게 화려한 테크닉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라인을 유지한 채로 자연스럽게 젊어 보이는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히려 이미지가 변하지 않고 젊어 보이게 하게 됩니다. 간혹 나이 드신 분들이 피부를 라인을 굉장히 크게 한다거나 앞트임, 뒤트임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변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예뻐지지 않고 오히려 좀 이미지가 변해서 본인의 모습을 찾기가 좀 힘든 비자연스럽게, 덜 자연스럽게 결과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차이는 쌍꺼풀 수술은 일반적으로 parallel 타입, 평행형으로 귀엽게 하는 수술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안검 수술은 바깥쪽이 더 처지기 때문에 끝을 넓게 하는 flare 타입, 시원하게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수술은 비슷하기 때문에 회복 기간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 6주에서 8주 정도의 부기가 소요되고 자연스러워지는데 회복 기간이 한 6주에서 8주 정도 생기기도 합니다.